그 다음에 오른쪽에 <clears throat> 가면은 토지 비축제도라는 토지은행제도가 있죠. 별표 하나 치십시오, 여러분들. 별표. 그래서 얘 자체가 나올 수는 있어요. 나올 수 있는데 매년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직접적 개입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들어보세요. 자, 우리나라는 공공토지 비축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토지 비축에 관한 법률. 그래서 비축제도를 시행하고 있어요. 그러면 토지은행이라는 것은 토지를 은행에 맡기는 거예요? 비축해 놓는 거예요. 자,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들 미리 미개발지는 아직 개발이 됐나요? 안 됐나요? 비싸요? 저렴한 가격이에요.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미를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해서 어, 대량 구입을 해요. 그냥 그냥 비축해 놓는 거예요. 비축해 놓는 거죠. 대답 좀 해봐요. 비축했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풀어내는 거예요. 그럼 토지에 따라서 수급 조절. 그죠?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을 지가 조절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민간한테 팔거나 대여해서 수요자한테 분양할 수도 있죠. 그러면 다이렉트니까 수요자와 공급자 역할을 했으니까 간접 개입이야. 얘도 직접 개입이야. 직접 개입. 여러분들 엘에이치공사라고 들어오셨나요? 어, 엘에이치공사가 하거든요. 그래서 갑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자, 의의 갑니다. 토지은행은 정부가 장래의 토지 수요에 대비해서 사전에 대량의 토지를 미리 매입해서 공공자유부나 공공임대 보유는, 공공자유부는 그냥 공, 국공유지로 보유하고요. 공공임대는 남한테 빌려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민간한테 분양하고 임대해준 제도라고 되어 있나요? 간접입니까? 직접입니까? 직접이죠. 그런가요? 그럼 장단점이 나오는데 봐봐. 자, 장점은 뭐야? 정부가 공공용지를 저렴한 지가로 적시에 공급이 가능하죠. 왜 그럴까요? 어떨까? 자기가 하니까 지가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무계, 무질서 무계획적인 개발이라는 도시 스포일이라는 단어가 있나? 이게 따라서 난개발. 도시 스포일이라는 건 도시가 지멋대로 움직이는 거야. 자, 가볼게. 여러분들, 이 개발 토지예요? 미개발 토지예요? 개발이 됐어요? 아직 안 됐어요? 비싸요? 싸요? 그럼 민간 건설회사가 만개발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그냥이야 그걸 방지할 수 있어. 방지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하셔야 돼? 넘겨볼게요. 넘기시면은 개발이익을 사회적 환원할 수 있다는 단어가 있나요? 별표 쳐놓으세요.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 들어왔어요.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갈게. 날 봐봐. 요 지금 개발이에요? 미개발 토지예요? 그럼 언젠간 개발이 될 거 아니에요. 맞나요? 자, 그럼 이거를 자, 지금 비쌀 때 매입해야 돼요? 정부가 쌀 때 매입해야 돼요? 자, 갈게요. 이게 만약에 건설회사가 어떤 정보를 듣고 미개발지지만 미래 향후에 개발될 걸 알아냈어요. 그죠? 그럼 그냥입니까? 걔네들이 먼저 가져갑니까? 그럼 걔네들은 그냥이요, 개발이익이 나요. 그러면 환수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 갔나? 그래서 어, 미개발지지만 정부 입장에서는 개발이 될 거라는 생각하에 미리 사둬두는 거예요. 얘기해봐요. 그러면 다른 놈들이 난개발할 수 있어 없어? 다른 놈 가지고 못 가네? 그럼 개발이익이 안 나네? 그럼 미리 환수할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음, 근데 단점 뭐냐면 그냥이야 초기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 들어가죠. 음. 그런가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니을을 놓쳤다. 디귿 다음에 니을이라는 단어 있나요? 자, 갈게요. 와보세요. 토지 선매랑 똑같은 거예요. 협의매수죠. 자, 아까 토지 수용이라는 자체는 그냥이야 땅을 뺏는 거예요. 뺏는 거죠. 대답해봐요. 자, 그럼 이거는 자, 뻔히 아는 거 아니에요? 갑돌이가? 여러분 신, 삼 기 신도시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냥이야 발표가 났어. 발표가 났다는 건 개발을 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그냥이야 강제로 수용해버려요. 수용해버리죠. 보상을 해주겠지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얘는 개발 토지야, 미개발 토지야? 아직 발표돼서 안 됐어. 안 됐으니까 팔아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토지 소유자가 어느 정도 팔겠다는 의사가 있다는 거죠. 다시 갈게. 토지 수용은 그냥이야 이거 발표됐어. 그러면 그냥이야 갑돌이가 이거 발표될 걸 알아. 알면 강제 수용하는 게 사유재산권을 침해할 수 있잖아요. 내 말이 맞아요? 근데 얘는 개발됐어요? 아직 안 됐어요? 미개발이잖아요. 얘 갖고 있어도 소용이 없는 거야, 지가. 이해해야 되는데. 이해했나? 그럼 얘는 그냥이야 좀 의사표시가 있어. 있다는 거야. 이게 기출됐어요. 그런가요? 그럼 어때요? 소유자의 토지 양도 의사가 전제가 되나요? 대답 좀 해주세요. 개발이기 때문에 그래요? 미개발일 때문에 그래요? 토지 수용보다는 사유재산을 침해할 정도가 약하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학개론은 암기 과목입니까? 이해 과목입니까? 이해를 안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토지 수용하고 똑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이건 미개발 토지잖아요. 그런가요? 지금 뭐 굉장히 반발이 나잖아요. 삼 기 신도시 같은 거는 그냥 해서 정부가 발표를 했어요. 그럼 신도시 개발할 걸 알고 있잖아요. 토지 소유자가. 이거 막 현수막 걸어놓은 거 막 보시죠. 보통 이 수용하게 되면은 공시지가로 해줘요. 실거래가 아니라. 그냥이야 막 민원이 발생해. 그럼 소유재산권 침해하는 정도 있잖아요. 아시겠습니까? 근데 다시 가는데 토지은행은 개발이야 미개발이야? 아직 개발됐어 안 됐어? 나라도 나라도 그냥 가라 가져가라 그랬다. 아시겠죠? 어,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오케이? 어, 그 다음에 갑니다. 단점은 그냥이야 초기에 막대한 토지 매입비가 들어가. 매입비가 들어가죠. 그런가요? 그 다음에 봐봐봐. 요 개발이야 미개발이야? 그럼 국공유지로 그냥 놀려놓을 수 있죠. 그럼 무허가의 건물 같은 걸 지을 수 있어요. 빈민들이.
그래서 이런 무허가 건물을 짓게 되면 그냥야 관리를 해야 돼. 매입 토지를 관리하는 부담이 생기겠죠. 그런가요? 자, 이건 똑같은데 토지 수용하고 토지은행이 똑같은 건 뭐냐면 정부가 땅을 샀다는 소문이 돌면 그냥입니까? 땅값이 올라갑니까? 올라가죠. 근데 주의할 게 매입한 게 올라가요. 그 주변 땅값이 올라가 봐요. 그래서 투기 발생한다는 얘기죠. 아시겠습니까? 그럼 적절한 투기 방지 대책 없이 시행하는 경우 주변 지역에 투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럼 얘도 장점만 있다, 단점도 있다. 그렇지만 개발이 환수할 수 있고 어느 정도 비축해 놓으니까 정부가 이걸 들어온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봐봐. 토지은행은 따라서 랜드 뱅킹. 그럼 우리나라 용어야, 외국 용어야? 이걸 제도화시킨 거예요. 이해 안 나? 그럼 토지은행이라 그래, 토지 비축제도라 그래. 만들어낸 거죠. 아시겠죠? 어, 그 다음에 밑에 가시면은 일 번에 이 도시개발 사업이, 자, 아까 따라해보세요. 토지구획 정리사업. 한 번 더. 토지구획 정리사업. 밑에 토지구획 정리사업이라는 게 있나요? 어, 그게 이제 이게 아까 직접적 개입이었잖아요. 환지 방식. 그래서 이게 공법 문제인데, 어, 계룡 선생님 공법도 해야 돼요. 미치겠어요. 환장하겠어요. 자, 이 도시개발 사업으로 배우실 거예요. 공법에서. 그래서 이게 옛날에는 토지구획 정리사업이었어요. 토지를 구획한다. 토지구획 정리사업. 신도시 개발이에요. 다. 자, 칠십 년대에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갑돌이 땅을 신도시를 개발하기 위해서 대지로 수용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구획해주고 정리해줘요. 그럼 그냥이야 개발 비용이 나가요. 그럼 그걸 충당해야 되죠. 그 나중에 공법 시간에 도시개발 사업에서 요거 필요한 경비가 나갔죠. 그 필요한 경비를 땅으로 뺏어요. 따라서 체비지, 체비지라고 하거든요. 충당하는 게. 자, 그러면 나머지 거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이 토지 소유자한테 돌려줘야 돼요. 재분배한다는 게 중요하죠. 그죠? 어, 매각하는 게 아니라 재분배해주기 때문에 따라서 환지 방식, 환지 방식이에요. 환지 방식. 그래서 어, 권리가 뺏긴 건 아니기 때문에 권리가 축소된 거라서 우리가 뭐 권리 치면 좀 적지만 들어보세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 이 방식 많이 사용했어요. 근데 땅값이 일곱 배나 뜁니다. 그냥입니까? 투기가 발생합니까? 개발이익이 사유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가요? 절차가 복잡하고 기반시설이 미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도 목동 안산 신도시부터 지금 판교 신도시라고 들어보셨죠? 그다음에 토지 수용, 매수 방식으로 아예 써버려요. 그럼 매수하게 되면 그냥입니까? 아예 소유권이 사라집니까? 그럼 계획적인 이용을 할 수 있잖아. 대답 좀 해봐요. 투기를 막을 수도 있죠. 어, 그 다음에 개발이익을 환수할 수 있는 거죠. 그런가요? 절차가 복잡하겠어요? 굉장히 간단하겠어요? 그래서 매수 방식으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공영개발 방식을 씁니다. 택지, 택지 공영개발.
방식을 씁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토지 수용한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럼 개인의 땅을 수용하게 되면 그냥입니까? 보상을 해줘야 됩니까? 네, 실거래를 해요? 공시지가를 해줘요? 민원이 마찰이 생겨요. 그런가요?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사서 직접 땅 파갖고 공급을 하니까 그냥이야 개인의 소유권이 사라져. 그러면 지가 마음대로 할 수 있지. 그럼 계획적인 이용을 할 수 있는 거지. 대답해봐요. 절차가 복잡할까? 굉장히 간단할까? 기반시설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그렇지? 근데 그냥이야 초기 매입비가 많이 들어가. 토지은행하고 약간 비슷해요. 그죠? 그런가요? 그 다음에 땅을 샀다는 소문 두면 주변 땅값이 올라가서 투기자 역할을 할 수 있네? 그런가요? 그 다음에 아까 실거래를 해줘, 공시지가로 해줘. 민원이 마찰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갈게요. 펜 들어보세요. 여기까지 할 겁니다, 오늘. 자, 도시개발 사업으로 배우세요. 그럼 가볼게. 토지구획 정리 사업은 따보세요. 환지 방식. 도시, 도시개발 사업으로 토지 이용률이 낮은 땅을 기반시설을 정비하고 이용률이 높은 토지로 전환해줘요. 그럼 아까 체비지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 체비지를 충당하고 나머지 땅을 그냥 해야 원소주한테 재분배해야 돼요. 이게 나옵니다. 이 소유자의 매각한 게 아니에요, 땅을. 지금 찾으셨어요? 그래서 택지를 개발하고 환지하면서 감보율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옛날에 어르신들이 거리를 잴 때 보를 쟀잖아요. 그럼 감보라는 건 따라서 면적이 줄어들었다. 어, 그렇죠. 어, 그래서 적용해서 공공시설 정비하고 체비지를, 아까 체비지 기억하세요? 정부가 이걸 매각해버려요. 따라서 체비지. 따라봐, 체비지. 야, 어떻게? 봐봐봐. 아까 구획하는데 그냥이야 정부가 개발 비용이 들어가. 이걸 땅으로 매각하는 게 체비지예요. 공법 시간에 배우세요. 음, 체비지. 자, 그 다음에 들어볼게. 장점은 뭐예요? 공용개발보다는 원토지의 소유권을 존중하는 편이죠. 토지 수용은 안 뺏었잖아. 이해해야 돼. 토지 매입 비용이 거의 들어가? 얘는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돈이 많이 안 들어가. 사업주체의 개발 비용 부담이 가볍지. 주민들의 의견 수렴을 또 극대화할 수 있는데 단점은 개발업자가 개발 비용 충당하기 위해서 체비지를 너무 많이 매각하면 공공용지 확보가 또 어렵고 감보를 통해서 개발이익 환수하지만 개발이익을 환수가 충분히 할까요? 충분하지는 않을까요? 않죠. 그 다음에 아까 감보라는 자체는 이제 줄어들어서 개발이익 환수하지만 개발 환수가 충분하지 않고 공용개발보다 절차가 어떻게 하다 그랬어요? 복잡하고 개발 사업이 지연될 수도 있죠. 그런가요? 그래서 바꾼 게 그냥입니까? 공용개발입니까? 공용개발이에요. 자, 그럼 공용개발은 아까 토지 선매랑 얘는 좀 다를 수 있죠. 토지 선매는 협의 매수인데 얘는 이제 강제로 수용한다는 게 어, 토지 소유자에 대한 양도 의사를 전제하지 않으며 완전히 소멸되죠. 자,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저 보세요. 봐봐. 지금 내가 순서가 공용개발이 먼저야, 토지 구획이 먼저야? 그럼 토지 구획보다 얘가 장점이 있겠지. 그렇죠? 갑니다. 장점. 토지 구획 사업보다 그냥입니까? 공공용지 확보가 쉽습니까? 사업이 신속하게 진행되죠. 그다음에 개발이익을 또 환수할 수가 있고요. 또 옆, 리을번이 있는데 그냥 리을번 참고하세요. 안 나오고 단점으로 갈게요. 자, 얘는 땅을 뺏었으니까 토지 소유권을 그냥이야 침해할 가능성이 커. 그냥이야 초기에 사업비가 많이 들어가. 그죠? 그다음에 아까 수용 시 합리적인 보상이 산정이 돼? 안 돼. 안 되니까 마찰이 생기겠지. 아시겠죠? 그다음에 넘기시면 공공임대까지만 가는데, 자, 공공은 간접이겠어요? 공공은 직접 개입이겠어요? 그럼 지가 어떻게 돼요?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남한테 빌려줄 수도 있죠. 그래서 임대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임대하게 되면 장점은 토지용자의 부담이 작고 임대토지에 임대주택 공급하면 임대료가 저렴해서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에 도움이 되며 공용개발보다 충분한 개발이익 환수가 가능한데, 단점은 임대료 받으면 그냥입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까? 그럼 사업비용 회수 기간이 길어지죠. 임대관리 부담이 발생하는데 얘는 거의 희박합니다. 임대보유자는 그냥 참고만 하세요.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좀 쉬었다가 갈게요. 좀만 쉬었다 가겠습니다.